안녕하세요. 향원이네 다육입니다. 오늘은 요 아이들 벤바디스인데요. 얘는 올 봄에 심어 놓은 거예요. 올 봄에 심어 놓은 건데 요거는 어, 어, 여기다가 심어 달라고 했는데 음, 연락이 없는 언니, 언니 거예요. 그러니까 언니 거는 아니죠. 돈을 안 받았으니까 제 거죠. 그리고 요거 진짜 자구가 아주 그냥 요 목대에 미어 터지게 달렸어요. 요렇게 앞 뒤로 아주 그냥 뺑 둘러서 이렇게 목도리로 요렇게 <laughs> 달아놨는데 요 아이 심어놓고 하엽 정리를 한 번도 안 해줬어요. 그래서 요거 하엽 정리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얘도 요 화분에 딱 맞게 심어놨거든요. 그랬는데 여기가 이렇게 텅 비었어요. 여기 밑에서 이제 자구가 나오기는 하는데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얘도 조금 하엽 정리를 해주고요. 얘는 지난번에 하엽 정리를 해줬는데 세상에 물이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좀 이제 또 월요일 날 날씨가 영하 이 도까지 떨어진대요. 그래서 그때 밖에다가 내놓으면은 이틀 연속은 좀 불안한데 하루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더 이뻐지라고 얘네들 요거는 색감이 지금 예뻐서 보여드리는 거예요. 그럼 이 아이들 음, 하엽 정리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요거는 완전히 미어 터지죠. 근데 요쪽에서 해를 봤어요. 그래서 여기 있는 애들이 많이 자랐어요. 많이 자랐는데 여기 뒤에는 애들이 얼굴이 좀 삐들삐들해요. 요쪽에서 해를 보니까는 해를 많이 본 쪽이 이렇게 얼굴이 커진 거 보이시나요? 요렇게 나올 때는 똑같이 나왔거든요. 근데 요쪽은 많이 채웠잖아요. 요 공간을 많이 채웠는데 요 뒤에 있는 애들은 해를 안 봐가지고 이렇게 퍼런 데다가 공간을 지금 못 채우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하엽을 정리를 해주고, 그러고 어, 요거 해, 해를 요쪽으로 보게끔 돌려놔야 되거든요. 근데 저도 이제 요런 거는 이제 그때 요거를 여기다가 심어주세요 해서 심었어요. 그랬는데 그 다음부터 연락이 없어요. <laughs> 왜 그러냐면은 이게 언니들이 한 번씩 그렇게 아, 그 화분에 요 화분에 심어주세요 해서 심어 놓잖아요. 그러면은 어, 연락을 안 하는 언니들이 간간히 있어요. 근데 이제 그러면은 알았어요 하고 심어 놓잖아요. 아, 심어 놓는데 입금을 안 하길래 그냥 내버려 뒀어요. 아, 내버려 뒀는데 역시나 연락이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요렇게 키우고 있는데 이제 저도 애들이 다 안으로 들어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요런 애들을 데려다가 하엽도 떼어주고 여기가 해를 잘 볼 수 있게 요쪽으로 돌려놔 줘야 돼요. 그래야지 저쪽하고 똑같이 바란스가 좋게 요렇게 자라잖아요. 근데 한 번도 하엽을 안 떼어줘 가지고 이제 안으로 들어오면은 또 하엽이 있으면은 또 깍지가 조금 걱정이 돼요. 그래서 깍지가 걱정이 돼서 제가 요거를 하엽을 좀 정리를 해 주는데, 아유 좀 이번에 뭐 십일월 달까지는 추위가 없다고 그랬었거든요. 추위가 없다고 그랬었는데 <laughs> 영하로 떨어지는 날이 이틀이나 되잖아요. 근데 요게 하루 그냥 영하 떨어지는 거는 괜찮아요. 하루 떨어지는 건 괜찮은데 이게 막 이틀씩 삼 일씩 이렇게 연속이 되잖아요. 그러면 애들이 얼 수도 있어서 솔직히 불안해요. 그러면은 그냥 하루는 떨어지면은 그냥 그 하루는 밖에다가 내버려 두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틀째는 불안하니까는 못 내놓고 그래요. 근데 이제 계속 이렇게 적응이 된 애들은 상관이 없는데 얘도 이제 봄에 심어 놓은 거니까는 괜찮기는 할 것 같아요. 괜찮기는 할 것 같은데 그래도 그냥 아예 내버려 뒀다가 얼으면 얼으면 진짜 요렇게 큰 대품은 사실 구하기도 힘들잖아요. 구하기도 힘들어서 너무 아까워지니까는 요런 애들은 이제 비 좀 맞춰가지고 하루 정도 내버려 두고 이제 비를 안 맞으면은 괜찮아요. 비를 안 맞으면은 괜찮으니까 아, 고민이에요. 얘가 좀 살짝 물이 고프거든요. 근데 물이 고픈데 비를 안 맞추고 내놓느냐 아니면은 아니면은 그냥 내버려 둔, 비를 맞추고 들여놓느냐거든요. 근데 요거는 언니들이 선택을 하셔야 되는 게, 비를 맞추고 들여놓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안에서 웃자랄 수 있어요. 근데 또 뭐 한 이틀 영하로 떨어지고 또 말잖아요. 그러면은 비를 맞추고 음, 안에 들여놨다가 그 다음에 영상으로 올라오면은 다시 내놓는, 내놔도 되고요. 아니면은 이틀 동안 그냥 밖에다가 내도, 내버려 둘 거면은 비를 안 맞춰야 돼요. 그러니까는 결국은 어느 쪽을 선택을 하든지 간에 들여놔야, 하, 하루 이틀은 들어와야 돼요. <laughs> 그죠? 하루 이틀은 들어왔다가 다시 내보내야 되는데, 진짜 요런 거는 언니들이 부지런해서 들여놨다 내놨다를 진짜 부지런히 하셔야지 얘네들 예쁜 얼굴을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저도 이제 부지런히 들여놨다 내놨다 하거든요. 근데 네, 들여놨다 내놨다가 쉬운 게 아니에요. <laughs> 아주 그냥 등골이 휘어요. <laughs> 애들이 이거를 진짜 진짜 들여놨다 내놨다 영하로 떨어지면 들어와요. 비 오면은 들어와요. 근데 물이 고파서 비를 맞추고 들여올까 싶어요. 비를 맞추고 들어오는데 또 이제 언니들 베란다에서 비 맞추고 들어와서 안이 따뜻하잖아요. 그러면은 얘네들이 훅 자랄 수 있잖아요. 그 훅 올라와 버리면은 그것도 이제 모양이 너무 안 이뻐지는데, 그냥 막 하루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, 또 그래도 혹시 또 안이 또 유난히 또 따뜻한 집들도 있으니까 그 다음날 만약에 영하로 떨어졌는데 뭐 해가 너무 좋아요. 그러면은 또 얘네들이 저기 할 수도 있잖아요. 망가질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좀 불안하기는 해요. 그래서 들어오면은 차라리 음, 비를 안 맞추고 들여오는 게 제일 낫기는 해요. 아니면은 근데 비 맞으면은 또 뿌리가 얼 수도 있어서 요거는 애매해요. 근데 내가 또 지역에 따라 다르니까 이렇다 저렇다 말도 못 하겠고, 어쨌든 비가 온다고 해서 제가 물고픈 애들을 싹 다 밖에다 내놨거든요. 아침부터 이제 아주 등골 휘게 내놨는데 비가 <laughs> 몇 방울 떨어지다가 말았어요. 에이 진짜 쎄 빠지게 내놨는데 몇 방울 오다가 말아버리면은 <laughs> 이것도 진짜 에휴 어쨌든 그래요. 근데 얘가 지금 얼굴이 엄청나게 많아요. 엄청나게 많잖아요. 요 가운데 완전히 뺑 둘렀어요. 그러니까 처음에 나왔을 때는 비슷하게 나왔었어요. 그랬는데 얘네가 해를 못 봐서 이 뒤가, 뒤에가 시퍼렇잖아요. 근데 여기에 자구가 하나 더 있으면은 좋았겠지만 여기 하나가 비어 있어서 공간도 있는데 이거를 반대로 돌려놔 가지고 저쪽만 자라고 뒤쪽은 못 자라고 요렇게 됐어요. 근데 어쨌든 얘네가 좀 물을 먹어야 될 것 같기는 해요. 이게 근데 그 단, 단단하기는 해요. 단단하기는 한데 좀 자라야 되지 않을까. 요즘처럼 이렇게 날씨가 선선하고 좋을 때는 조금 이렇게 애들이 좀 단단해도 얘는 계속 밖에 있었거든요. 계속 밖에 있으니까 비를 좀 맞아, 맞춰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, 지금 자구가 너무 많잖아요. 너무 많으니까 얘네들을 다 잘 키우려면은 언니들이 물을 진짜 자주 잘 줘야 돼요. 그래야지, 그렇지 않으면은 양분이 부족해지잖아요. 그러면 요거 모주를, 모주의 양분을 자구들이 다 빼가 버려요. 이렇게 미어 터지게 달렸으니까. 그러면은 모주가 고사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요런 애들은 양분이 부족해지지 않게, 어, 언니들이 저면을 할 때 요거를 위에서 물 주는 것만으로는 좀 부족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저면을 할 때 영양제를 좀 타서 저면을 해서 이 모주한테서 양분을 빼가지 않게, 모주가 양분이 넘쳐나면은, 넘쳐 흐르면은 얘네 자구들의 모주를 모주에서 양분을 다 빼가서 모주를 잡아먹잖아요. 그래서 그런 일이 안 생기니까 그거를 좀 신경을 써서 해 주셔야 돼요. 그리고 양분이 부족해, 물이 부족해지고 양분이 부족해지면은 쟤네들이 모주를 잡아먹어 버리니까 자구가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어, 그런 거는 좀 신경을 써 주셔야 되는데, 뭐 그냥 아유 너무 많아서 진짜 뿌듯하시겠어요. 에이 이거 엄마가 얼마나 힘들겠어요. 걱정이에요. 저렇 그래서 저는 저렇게 자구 많은 거 별로 그다지 좋아하지를 않아요. 좋아하지를 않는데 그냥 아이고 니들끼리만 좀 살아라 하는 애들이 있잖아요. 근데 벤바디스나 온슬로나 요런 애들은 물듦이 더뎌요. 물듦이 더뎌서 진짜 요즘 같은 날씨에는 진짜 노숙밖에 답이 없어요. 안 그러면은 얘네들이 요렇게 예쁘게 자구가 따글따글해지지가 않아요. 그냥 뭐 얼굴이 뭐 주먹만 해가지고 얼굴 몇 개 있으면 안 예쁘잖아요. 근데 얘도 심었을 때는 얼굴 큼직했었어요. 큼직했었는데 계속 땡볕에 내놓으니까는 요렇게 벌써 물이 들잖아요. 얘네도 물 들려면 한 삼 년은 기다려야 돼요. 한 삼 년은 기다려야 되는데 요즘, 요즘처럼 요렇게 기온 차이가 많을 때 진짜 요럴 때 진짜 해를 많이 보여줘야 애들이 빨리 다져지고 물이 빨리 들어요. 얘네들 진짜 빨개지잖아요. 솔방울처럼 빨개지면은 얼마나 예쁜지 아세요? 뭐 요거는 뭐 안 키우는 언니들이 없으니까는 언니들이 다 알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그거를 남의 거 영상에서 남의 거 보는 거하고 내 거가 물이 들어서 새빨간 거하고는 또 그 감동이 다르잖아요. 아, 그래서 제 저도 이렇게 부지런히 이거를 해주고 있어요. <laughs> 진짜 부지런히. 아이고 오늘 하루 종일 바빴어요. <laughs> 어, 물거품 애들 싹 다 내놓느라고. 근데 얘도 보면은 이렇게 세상에 따글따글해서 목대도 생겼잖아요. 아, 진짜, 예, 조금만 더, 아, 진짜 이 날씨가 빨리 추워지지 않고 조금만 더 이 가을을 한 달만 십이월까지만 이렇게 계속 노숙을 할 수 있으면은 진짜 예뻐질 건데 조금 아쉬워요. 어쨌든 이거를 맨날 들여놨다 내놨다를 못하니까는 뭐 이제 한번 들어오면 끝이잖아요. 한번 들어오면 끝인데 그래도 요런 애들은 물을 빨리 들이고 싶어서 진짜 부지런히 들여놨다 내놨다 하는데, 아이고, 그때 심을 때는 예쁘게 잘 심었는데 이렇게 휑해졌잖아요. 이렇게 휑해져서 그러니까는 화분을 훨씬 더 작은 걸 줬어야 되는데 그때는 요거 목대를 좀 지지를 해주느라고 이걸 딱 맞는 거를 줬나 봐요. 그때 영상을 보면은 우와 제가 그렇게 이렇게 예뻐졌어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요거 심었을 때는 시퍼랬었어요. 근데 이게 물이 빨리 들었어요. 얘네가 보통 한 삼 년 정도 지나야 물이 들거든요, 벤바디스가. 근데 빨리 물이 들었어요. 빨리 물이 들었는데, 아, 이거 하엽이랑 이제 정리를 해주고, 이거는 좀 마감토도 좀 해주고, 이 물이 고파가지고 잎장이, 잎장이 몇 장 안 없어요. 근데 요즘 날씨가 엄청 건조했잖아요. 엄청 건조해가지고 물을 줘야 되는데 이래저래 바쁘다는 핑계로 밖에 있는 애들 물을 안 줬어요. 그래서 이제 오늘 비가 온다고 하길래 진짜 아, 비 좀 많이 맞고 부족한 물 좀 완전히 미어 터지게 먹으라고 내놨는데 <laughs> 비가 안 와요. <laughs> 날씨만 꾸물꾸물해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좀 아쉬워요. 근데 여기다가 마감토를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얘만 보잖아요. 그러면은 물이 든 거가 잘 몰라요. 아예 그냥 허옇구만 뭐 이런, 이렇거든요. 쟤랑 비교를 해보시면은 물이 많이 든 게 보이시죠? 근데 아, 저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걔랑 비교를 하잖아요. 걔는 더 빨개요. <laughs> 그래서 요런 애들을 지금 요거 마감토를 좀 해줄 건데, 음, 요거 마감토를 이거를 얼굴을 좀 들어줘야 돼요. 요쪽에 있는 애가 여기 지금 땅을 보고 있어요. 그래서 땅을 보고 있어가지고 애들이 이렇게, 얘가 처음에 심었을 때도 여기에 이 화분에 꽉 차서 제가 이건 마감토를 안 해준 거거든요. 괜히 마감토도 해주다가 애들 잎장 다칠까봐 안 해준 거예요. 그랬는데 지금 이렇게 마감토를 하면은 애들이 얼굴이 좀 위로 올라오잖아요. 위로 이렇게 올라오면은 요게 또 지지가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얼굴이 좀 해를 좀 보라고 그랬더니 화분이 이렇게 됐어요. 이거 어떡할 거예요. 그렇다고 지금 분갈이 하기는 좀 아까워요. 지금 분갈이 하는 것보다도 얘네들을 그냥 이대로 화분이 좀 못나도, 아, 못난 게 화분이 못난 게 아니고 화분이 좀 휑해도 이대로 좀 더 다져야 돼요. 좀 더 다지다가 이제 안으로 들어올 때 되잖아요. 안으로 들어와서 그때도 어 이제 물도 좀 많이 먹고 빵빵 하잖아요. 그러면은 안에 들어와 있는 동안에 얘네들을 조금 이제 또 맞는 화분에 분갈이를 해주면 되는데, 아, 조금 상토를 좀 많이 줄 걸 그랬나 싶은 생각도 들어요. 저는 이건 노숙을 하는데 물을 자주 안 주니까 애들이 이렇게 얼굴이 쪼그라들었잖아요. 근데 쪼그라들었는데 물을 자주자주 줬어야 되는데 물을 자주자주 안 줘가지고 얼굴이 다 줄어가지고 화분이 이렇게 휑해져서 <laughs> 휑해요.
<laughs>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그냥 여기서 살아야 돼요. 예, 이거 자꾸 요즘 안 그래도 분갈이 하느라고 등골이 휘어 죽겠는데 <laughs> 이거 등골이 휘어 죽겠는데, 아이고 저 화분에 심어 놓은 애까지 또 심어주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. 얘가 진짜 물이 많이 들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물을 좀 먹어야 돼요. 이게 지난번에 제가 하엽을 정리를 해줬거든요. 근데 하엽이 또 지고 있어요. 이건 물이 부족해서 그렇거든요. 그래서 얘네들은 이렇게 얼굴이 완전히 귀엽죠. 이 물 좀 줘야 돼요. 이파리 잎장에 이렇게 쭈글쭈글해요. 아유, 물에 저면을 시켜놔야 되는데 요즘 지금 저면해야 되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. 요즘 그 에오니움 있잖아요. 에오니움은 진짜 물 한 번 줄 때마다 얼굴이 쑥쑥 크거든요. 그래서 에오니움들 물 주느라고 요런 애들 물을 안 주고 있어요. 그랬더니 요렇게 됐어요. 그럼 요것도 이렇게 요쪽에 요쪽에 좀 이 속에 들어가 있어 갖고 얼굴이 물이 덜 들었거든요. 그때 이제 돌려놨더니 하엽 정리해주고 돌려놨더니 예뻐졌는데 얘도 저면해줘야 되고 얘도 저면해줘야 되고 얘는 좀 비 좀 맞아야 되고, 에이 바빠요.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. 지금 요런 모습인데요. 요거를 애를 들어줬더니 화분이 더 횡해져서 오른쪽으로 쏠렸잖아요. 에이, 그냥 이렇게 살게 <laughs> 내버려 두고요. 위에서 보시면은 이런 모습이에요. 여기에 자구가 많이 달려가지고 애들이 이렇게 됐어요. 근데 또 얘는 또 물도 잘 들었어요. 벤바디스들 물들기 어려운 거 아시죠? 요거 하나 자구가 요렇게 세워놨어요. 혼자 쭉 길어서 올라와서 요렇게 세워놨고, 얘는 오래 심은 건데 얘도 오래 심었거든요. 근데 얘는 작년에 심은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물듦이 틀려요. 그래서 이 연수에 따라서 물듦이 달라지는 애들이라 아, 한 삼 년 정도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, 얘도 좀 이렇게 지금 살짝 물 들어, 들어가고 있어요. 살짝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 얘네들도 좀 비 좀 맞고 한, 한 달만 밖에 있으면 좀 물이 들지 않을까 싶은데, 빨리빨리 물 좀 들어서 솔방울처럼 땅굴땅굴 했으면 좋겠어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.